오늘 뭐 먹을지 고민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올입니다. 오늘은 Seoul에서도 옹기종기 맛집들이 모여있는 종로에 왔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1차로 가고 있는 곳은 술꾼들이 참으로 좋아한다는 호반이라는 곳입니다. 종로 3가역에서 낙원상가 쪽으로 쭉 걷다가 좁은 골목골목을 찾아 들어가고 있는데요. 워낙 좁은 골목들이 많아서 지도를 봐도 찾아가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전 지금 왔던 길을 되돌아서서 지도를 자세히 보고 다시 찾아가는 중이고요. 도대체 뭐가 나오긴 하는 건가, 또 골목을 잘못 들어왔나 싶다가 또 뜬금없이 인스타 감성 넘치는 가게가 하나 나오고요. 잘 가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찰나 골목에 뭔가 맛집의 기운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찾아온 이곳 호반입니다. 밖에도 테이블이 있고요. 웨이팅이 좀 있어 보였습니다. 저돌적으로 들어가 봅니다. 만 입구가 좁고 신발을 벗어야 한다는 점에서 외국분들은 좀 난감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실내는 가정집을 식당으로 바꾼 듯한 구조였는데 좁은 곳에 사람들이 참 많고 시끌벅적한 게 역시 종로 골목 맛집 포스가 나더군요. 자, 자리에 앉아서 메뉴를 봅니다. 소문에 의하면 여기는 우선 순대가 맛있다고 했던 것 같고 병어찜도 맛있다고 했던 것 같고 서산 강굴도 먹어야 할 것 같고 뭘 시킬까 하다가 우선 순대 중, 병어 중, 서산 강굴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을 기다리면서 주위를 보는데 부엌이 바로 옆에 있더군요. 이모님들이 정신없이 서빙을 하고 계셨고 역시 시끌벅적하면서 다들 기분 좋게 한잔하고 계시더군요. 찬들이 먼저 나옵니다. 일단 나물들은 맛있고요. 그 옆에 이 물김치가 또 한 매력합니다. 그리고 이 꽁치는 통조림이 아니고 직접 조리한다고 강조해 주셨어요. 먹어보니까 맛은 당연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팠어서 반찬이 쑥쑥 들어갔고요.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는데 드디어 서산 강굴이 먼저 나왔습니다. 뭔가 보잘것없어 보이는데 여러분 아시죠? 굴을 엄청 까야 이 정도 되는 거. 결코 적은 양은 아닐 거고요. 먹어보면
야, 개 맛있네. 어, 개 맛있어.
원래 위스키랑 굴이랑 조합이 나쁘지 않다고.
네, 정말 비리지도 않고 고소하기도 합니다. 일단 시작이 참 좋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메뉴였습니다. 그리고 허겁지겁 굴을 즐기고 있는데 때마침 또 순대가 도착하셨습니다. 이 투박해 보이는 모양새, 딱 봐도 맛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비주얼이죠. 순대를 찍어 먹을 소금과 새우젓도 나오고요. 먹어보면 뭐랄까요? 일단 고소하고 냄새가 전혀 안 나고요. 살짝 매콤한 것도 특징입니다. 저는 간을 좋아하는데 푸석푸석한 것도 없고 좋네요. 이 순대는 일단 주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김치하고 또 잘 어울리고요. 순대 또 하나 먹어주고 배고팠던 것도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 순대를 얘기하는 이유를 알겠더군요. 굴도 잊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데 이건 정말 비린 거 싫어하는 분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드디어 병어찜이 나왔습니다. 투박한 감자, 애호박, 그리고 무 사이에 병어 두 마리가 살포시 숨어 있고요. 다만 살집이 아주 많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성질 급한 친구는 밥을 주문해서 이 국물에 쓱쓱 비벼봅니다.
이걸 찍어야 돼, 이거. 이거를.
네, 이 국물이 사실 꽤나 짭조름했는데 밥에 비벼 먹으니까 간이 맞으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밥도둑이 될 것 같네요. 생선 살은 많지 않았지만 부드럽고 괜찮았고요. 병어가 싸진 않으니 이 정도면 적당하다 생각이 들었고 나물 반찬도 메인 메뉴와 아주 잘 어울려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도가니 무침을 먹습니다. 사실 이건 메뉴에 도가니 무침이라고 적혀 있어서 빨갛게 뭐 고추장 소스나 그런 걸로 버무린 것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도가니 전골에 좀 더 유사해 보이죠. 상당히 고소하고 부드러운 도가니고요. 저한테는 뭐 그렇게 느끼하진 않았는데 취향 따라서는 느끼할 수 있으니 뭐 요건 요렇게 새콤한 간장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어서 콩비지도 먹는데
풀어야 되나? 아, 잠깐 내가 날짜를 착각했을 수도 있어.
아니, 먹어볼게.
11월 9일이야?
싱거워.
싱겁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간장 소스도 있긴 하지만 병어찜 소스에 슥슥 비벼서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잔잔한 맛이 다른 요리하고 같이 먹기 좋고요. 뭔가 없어도 될 것 같지만 없으면 허전할 것 같은 뭐 그런 맛이랄까요? 자, 이렇게 주문한 요리는 다 맛을 봤고요. 여기서 이제 깨끗하게 식사를 할 거라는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맛있다! 두 손으로 따르냐? 무거워서?
그저 정신없이 먹고 마시는 곳인데 그래서인지 네 발로 기어나간 사람이 많다고 하더군요. 자, 배부른 배를 부여잡고 이제 나섭니다. 신발을 다시 찾고요.
맛있네. 아우, 정신없다 근데.
네, 정말 정신없는 곳이긴 하고요. 신나게 먹고 신나게 마시기 좋은 곳입니다. 일요일은 쉬는 날이고요. 이렇게 1차 식사를 마치고 2차를 어디 갈까 고민하면서 익선동을 둘러보는데 거참 신기한 게 많이 생겼더군요.
아, 저게 수플레인가? 수플레?
아, 수플레 있어?
수플레 만드는 것 같은데?
현주가 수플레 좋아하는데.
사가 뭐가 많다.
수플레 팬케이크. 야, 여기 너네 동네잖아. 어?
생전 처음 와보는데 무슨 생전 처음 와보는데 무슨 그건 아니지만 야, 이런 데는 내가 혼자 오겠냐?
종로바닥 너네 동네 아니야?
네, 이런 운세 뽑기도 있고 뭐 별 신기한 것들이 있는 익선동.
문어 접고 계시는데?
왜 할까? 여기 갈까?
갈래?
가자. 탕탕이 먹자. 뭐 있는데?
탕탕이 괜찮나요? 발가락이 분별이 계속 탕탕이 나겠지. 그러다가 놓치면. 어디 갈래? 포차 갈래? 포차 어디야? 포차는 약간 젊은 애들 많고. 가자.
포차, 여기 포차 골목이 포차가 10개가.
네, 포차 바로 이곳입니다. 길거리에 쭉 전부 포장마차인데 이때만 해도 추운 날씨는 아니어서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뭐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도 모르겠고 다 그냥 똑같이 생긴 포차입니다. 주소로는 돈화문로 11길이고 5호선 종로 3가역 4번 출구와 3번 출구 사이의 길입니다. 가격은 전반적으로는 엄청 싼 건 모르겠고 그냥 평타?
아니면 쭈꾸미 먹을까?
산낙지랑 겹치잖아.
아, 그러네. 꼼장어 먹자.
야, 너네 독사시미 좋아하지?
어. 아, 너 그 얘기 좀 그만해. 너 그때 했던 거 기억 안 나지?
너네 나.
춘천한 게 최고 많이 나갑니다.
네?
춘천한 게 최고 많이 나갑니다.
아, 그래서 산낙지랑 꼼장어.
아, 저는 산낙지랑.
가을 산낙지는 보약이야, 보약.
그거 하나랑 꼼장어 하나랑. 처음처럼만, 아, 처음처럼 말고 참이슬 주세요.
네, 이렇게 산낙지랑 꼼장어를 주문했고요. 그리고 여긴 카드가 안 되니까 현금을 챙겨 오셔야 하고요. 이렇게 해산물이 앞에 진열되어 있는데 바로 요게 이제 포차의 기본 인테리어죠. 네, 얼마 기다리지 않아서 바로 메뉴가 나옵니다.
네, 꼼장어 존나 맛있다.
꼼장어 맛있다.
야, 꼼장어는 근데 왜 이렇게 싸?
얼마냐?
먹었어.
어딜 가든 싼 거 같아. 야, 꼼장어가 존나 우리나라밖에 안 먹는데.
먹었어.
왜? 그래? 꼼장어 바닷장어. 바닷장어가 다르지. 하모. 바닷장어 하모.
내 생각엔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 얘는 지렁이 같은 걸로 볼 것 같아.
그런 것도 있고,
큰 지렁이.
맛이 없어가지고 양념을 많이 해야 된대.
아니야, 소금구이도 맛있네, 맛있어.
콩물 맛있네? 맛있다.
맛있어.
네, 어디서 들은 건지 모르겠지만 장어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봤어요. 장어에 대해서 정리를 드리자면 꼼장어는 저 바다 아래 사는 뱀장어 비슷하게 생긴 먹장어라고 하고요. 하모는 갯장어고요. 바다장어는 흔히 붕장어를 얘기하고 아나고라고도 불리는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네, 어쨌거나 저희는 2차를 간단하게 먹고 바로 3차로 향합니다. 영춘옥을 갈까 했는데 밤 10시가 넘은 시간임에도 자리가 없어서 먹지 못했고요. 이런 골목골목을 다니면서 마땅한 곳을 찾아봅니다. 참 좁은 골목에 음식점이 상당히 많은데 시간이 늦으니 슬슬 마감을 하는 곳도 있어서 미리 생각해두지 않은 3차 찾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과연 3차는 어디를 갔을지, 익선동에서 시작된 먹방의 끝은 어디일지, 3차부터 5차까지 과연 어딜 갔는지 어쩌다 익선동 특집 2부 영상에서 또 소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See you soon.